약속의 셋이 오면서 약속의 셋이 바로 37500을 터치해주죠. 37,500을 터치하면서 신성기사단이 드디어 오랜만에 마지막에 조금 멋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, 기다리다 이제 눈치 싸움 한 거죠. 눈치 싸움 하니까 너 개미 태울까 말까, 태울까 말까, 개미 태울까 말까 하다가 안 태우고 슬쩍 한번 37500을 터치하는 것 같은데 터치했어요. 근데 이제 매수세 들어오긴 해요. 매수세 들어오고 좋은 자리인데 오늘 2차전지로 돈을 워낙 많이 벌었으니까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돈을 많이 들고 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. 2차전지 내일 오버나이트 하는 물량도 있어서 어쨌든 7%까지 무난하게 뚫긴 했는데, 뭐 신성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 거래량이 많이 없는 게 존버, 이미 신성은 약간 존버 영역으로 들어선 것도 있어요. 존버 영역 들어서서 많이 팔지도 않고 많이 사지도 않네요. 근데 가장 베스트인 게 그냥 하루에 천천히 조금씩 올려서 뭐 슬슬 5만 뚫고 슈팅 치는 게 좋은 전략일 수도 있다. 전부 다 단타로 접어든 것 같아요.